하나님께서는 교회에 말씀 사역자들을 보내시고 말씀을 통해 교회가 자라고 세워지도록 하십니다. 우리가 진리를 제대로 듣고 배운다면 그것은 자연스럽게 삶을 통해 나타나게 됩니다. 복음의 진리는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반드시 이끌어낸다는 말입니다. 따라서 어린아이의 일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어린아이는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쉽게 빠집니다. 그 결과 온갖 잘못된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어린아이와 같은 이전 삶의 방식을 벗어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쉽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약 사백 년을 살았습니다. 문화, 관습, 의식 구조 등 모든 것이 애굽화되었습니다. 애굽의 디엔에이가 입혀져서 그 문명과 질서와 원리에 동화되었습니다. 우리나라도 삼십육 년간 일제 치하에서 지냈습니다. 사백 년에 비하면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짧지만 일제의 잔재가 오늘날까지 남아 있습니다. 사백 년간 몸에 배어버린 문화의 잔재를 뿌리 뽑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오랜 세월이 지났지만 애굽의 언어, 습관 등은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치관 속에 남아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허물 가운데 죽어 있었던 우리가 새로운 생명의 자리로 옮겨졌지만 여전합니다. 신분은 완전히 새로워졌지만 옛 습성의 그림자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이것을 걷어내는 것은 단박에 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도 애굽을 빠져나온 후에 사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 광야에서 애굽의 디엔에이를 뽑아내는 과정을 거쳐야 했습니다. 그 사십 년의 과정을 통하여 오로지 하나님만 바라보는 훈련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도 이 땅을 사는 동안 그런 과정을 겪어내며 훈련받아야 합니다. 그것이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사는 출발점이 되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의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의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사람의 삶을 이방인의 삶이라고 말합니다. 본문의 수신자인 에베소 성도들도 혈통적으로는 분명히 이방인이지만 영적으로는 이방인이 아닙니다.
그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이며 성도들입니다. 그러므로 이방인들과 같은 방식으로 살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방인들의 마음을 본문은 허망하다고 합니다. 허망의 헬라어 마타이오테티는 신약 성경에서 우상숭배와 관련된 단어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생명으로부터 분리된 삶에서 비롯된 것으로 무책임한 행동을 유발하는 쓸모없는 생각을 말합니다. 그 끝이 허무하다고 합니다. 하나님 없는 모든 삶은 겉으로는 아무리 멋져 보여도 그 끝은 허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을 가리켜 총명이 어두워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총명에 해당되는 헬라어 디아노니아는 마음이라는 의미로 사용되어지기도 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들의 마음이 어두워져서 더 이상 궁극적인 진리를 인식할 수 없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것은 인간이 하나님 안에서만 의미를 가지고 그 안에서 누리도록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세상 모든 만물의 이름과 의미를 부여하신 분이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그러므로 그 심중에 하나님이 없다는 것은 상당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우리는 돈이 없고 집이 없고 번듯한 직장이 없는 것은 심각하게 여기면서도 신앙이 없는 것은 대수롭지 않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는 삶은 말 그대로 죽은 삶입니다. 우리 또한 죄와 허물 가운데 죽어 있었습니다. 그 결과 스스로 지혜 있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을 알지 못했습니다. 이는 단지 무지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상 의도적으로 하나님을 거부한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또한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이사야 일 장 삼 절에 소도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무지는 타락한 인간의 의도적으로 거부했다는 말입니다. 이는 마음의 완고함 때문입니다. 그런 사람은 결국 자신을 끝없는 방탕에 내어주고 모든 더러운 것을 탐심을 쫓아 거침없이 행하게 됩니다. 방탕이란 마치 브레이크 없는 자동차처럼 아무런 제한도 없이 내달리는 것을 말합니다. 바울이 한 이 말은 성적인 타락과 부패를 염두에 둔 말입니다. 하나님 없는 삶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성적인 타락이며 쾌락의 추구입니다.
방탕하고 부도덕한 삶은 하나님 두기를 싫어합니다. 하나님 두기를 싫어해서 마음과 지성이 굳어지고 그 결과 허망해져서 온갖 부패를 야기합니다. 이것이 이방인의 삶, 즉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의 삶입니다. 그것은 방탕해서 자신을 방임하여 내맡기는 삶인데 어쩌면 에베소에 이러한 방탕한 삶을 조장하는 거짓 가르침들이 들어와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간사한 유혹이 가르침으로 둔갑하여 성도들을 흔들어 놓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 열매로 나무를 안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진리는 생명을 낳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는 자들은 감각 없는 자라고 말합니다. 말은 헬라어 아펠게코테스는 앞에서 말한 마음이 굳어짐과 연결됩니다. 이것은 고통을 느끼지 못하는 이라는 뜻으로 양심의 가책을 전혀 느끼지 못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바울은 이러한 이방인의 삶의 특징을 요약해서 말하고 있는데 그것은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어떠한 것에서도 제한받지 않으며 수치나 두려움을 모르고 육욕 안에만 얽매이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않았다고 합니다. 에베소 성도들은 그리스도에 대해 배운 사람들로서 이방인들과 다른 방식의 삶을 배운 자들이라는 말입니다. 그들은 예수 안에 있는 진리대로 그에게서 듣고 예수 안에서 가르침을 받은 자들입니다. 말씀의 사역자들로부터 가르침을 받았지만 마치 예수님께서 직접 가르침을 받은 것처럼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은 설교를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고 말하지 목사의 말을 들었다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이 주신 성경과 그 성경을 풀어 설명하는 말씀의 사역자들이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이것 또한 인격적인 관계를 강조하기도 합니다. 기독교 신앙은 단순히 어떤 깨달음이나 가르침을 습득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서 예수님과 연합을 통해 그분과 교제하고 진리를 배우며 성장합니다. 이런 기독교가 말하는 배움과 앎은 관계적이며 경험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관계를 통해서 성도가 최종적으로는 그리스도를 닮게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은 원문을 보면은 배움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제대로 배웠다면 이렇게 하도록 배웠을 것이라는 말이 됩니다. 그러면서 이는 이십 절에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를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진리는 우리에게 옷을 갈아입게 만듭니다. 옛사람이라는 옷을 벗고 새 사람을 입게 하는 것입니다. 옛사람은 십칠, 십구 절에서 말한 이방인의 모습입니다. 그것은 미혹되어 욕심을 따르는 삶입니다. 이전의 삶의 방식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죽은 자의 삶의 모습입니다. 진리의 삶은 그러한 삶을 청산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전과 같은 방식으로 정욕에 이끌려 살 수 없습니다. 예수 안에 새로운 길이 열렸기 때문에 이전의 삶의 방식은 청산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자동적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지워야 합니다. 그래서 옛 생각과 정서들을 지워나가야 됩니다. 그 과정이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하는 싸움일지라도 그렇게 해야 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라. 한글 성경은 헬라어로 τοῦ νους ὑμῶν, 즉 너희 마음이라는 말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심령은 인간의 영과 마음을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연결하면은 너희 마음이 영을 새롭게 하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새롭게 되어 이 헬라어 아나네우스다이는 현재 부정사 수동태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에 의해 날마다 새로워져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전의 삶을 벗어버리고 새로운 것을 입는 것입니다. 새 사람을 입으라는 말은 우리 존재의 변화이면서 그에 걸맞은 새로운 삶의 방식을 요구합니다. 옛사람이 욕심을 쫓는 삶이었다면 이제는 의와 진리의 거룩함을 추구하는 삶이어야 합니다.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라는 말의 헬라어는 ἐν δικαιοσύνη καὶ ὁσιότητι τῆς ἀληθείας인데 이는 진리로부터 나온 의와 거룩함 안에서라는 뜻입니다. 진리는 예수 안에 있기에 예수 안에서 나오는 의와 거룩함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것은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적인 사랑에서 나오는 의와 거룩함입니다. 자신의 정욕과 욕심을 채우던 이전의 삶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바울은 앞에서 옛사람 즉 이방인은 그 마음이 허망하다고 했습니다.
허망한 마음과 헛된 생각에서 방탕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새로운 삶을 살려면 마인드가 바뀌어야 합니다. 그런 일은 사람으로 되는 일이 아닙니다. 열심과 각오를 반복한다고 해서 되는 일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기독교는 내 안에 어떠한 가능성을 개발하고 동기를 부여해서 우리를 새롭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내 안에는 아무런 희망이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역설적으로 거기에 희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변화는 오직 진리이신 그리스도에게서만 나옵니다. 우리가 그분에게서 듣고 배울 때 주님이 역사하십니다. 여기에 우리의 소망이 있습니다. 예수 안에 진리가 있기에 예수 안에 살아야 합니다. 그 진리는 성령으로 감동된 하나님의 말씀, 곧 운동력이 있고 좌우의 날선 검처럼 골수를 쪼개는 능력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사고방식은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평생에 걸쳐 우리를 변화시키고 다듬어 가십니다. 그래서 조급할 이유도 없고 다 된 것처럼 자신만만해 해야 할 이유도 없습니다. 바울은 지금껏 한 일을 뒤로하고 표대를 향하여 달려간다고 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는 날마다 새로운 오늘을 사는 것입니다. 만약 새로운 삶의 모든 것이 우리의 노력으로 얻는 것이라면 포기하는 것이 더 빠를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실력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시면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간구보다도 더 크게 역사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분 안에서 날마다 새로워지기를 소망하며 기대해야 합니다. 그러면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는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오늘 이 방송을 듣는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